안녕. 오늘은 첫 번째 여행 컨텐츠야. 버지니아 비치에 가보려고 해. 사실 이렇게 긴 시간 운전을 해본 적은 없어서 조금 걱정이 돼. 그래서 커피도 샀고 간식도 샀어. 한 3시간 정도 가야 되는데 밤이라서 조금 걱정이 되네. 그럼 도착해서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할게. 뿅!
안녕. 3시간 만에 버지니아 비치에 도착했어. 여기는 비치 바로 앞에 있는 호텔이야. 그리고 마셔보고 싶었던 와인도 한 병 사왔어. 여러분 good morning. 조금 전에 일어나서 해 뜨는 걸 기다리고 있어. 아침에 흐려서 일출은 못 봤지만 그래도 지금은 날씨가 정말 좋아. 여기는 유명한 포세이돈 동상이 있어. 바다 근처로 와봤어. 바람이 되게 많이 불어. 여기 미국 갈매기가 있다. 이제 버지니아 비치를 보여줄게. 사실 동해 같아. 그냥 가기는 아쉬워서 힙한 카페에 콜드 브루 시그니처 메뉴 같은데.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 내일 출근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다음에 봐.